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스가랴 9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7장에서 8장이라는 한 단위의 메시지가 끝나고 9장에서 새로운 단락이 시작되지만 예루살렘의 구원이라는 주제는 변함없이 계속됩니다. 갑작스럽게 1절에서 8절에 온 민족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가운데 정의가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강조하는 맥락에서 다른 예언서에서도 등장하는 메시지입니다. 1절에서 8절은 이웃나라, 곧 온 민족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며 9절 이후에서 본격적인 이스라엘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런 양상은 아모스서와 비슷합니다. 아모스서는 유다와 이스라엘을 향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기 전에 온 민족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웃 나라에 대한 심판은 곧 이스라엘에게는 회복과 복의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모스서에서는 온 민족에 대한 심판이 유다와 이스라엘의 경고가 되는 메시지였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도 온 민족과 다를 바 없는 죄를 지었고 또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온 민족과 마찬가지로 심판의 메시지를 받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온 민족에 대한 심판은 공의의 차원에서 죄악에 대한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함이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온 땅에 전달되고 그러한 거룩함을 닮아 거룩한 모습이 열방에게서 드러나길 바라십니다. 온 민족이 거룩함과 거리가 먼 삶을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의 책임입니다. 이스라엘이 복의 근원이 되어 복을 전달해야 하며 제사장 나라가 되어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역할을 해야 하지만 그렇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열방에 대한 심판을 단순히 이스라엘을 세워주기 위한 방편으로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한편 심판의 대상이 유다와 먼 이웃 나라에서 점차 가까운 나라로 이동하는 패턴은 아모스서에서도 비슷하게 묘사되는데 유다도 예외 없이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1절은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라는 표현은 아마도 여기서 새로운 단락을 시작하면서 제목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드락은 다메섹 북쪽에 위치한 시리아와 아람 지역의 도시입니다. 다메섹은 시리아의 수도이기도 하고 페르시아 제국 시대에는 유다 지역을 다스리는 총독이 거주하던 도시입니다. 하맛은 시리아의 주요 도시이며 본문에서는 다메섹의 접경지대에 하맛이 위치한 것으로 소개됩니다.
이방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가 임했다 하는 것은 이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두 도시 두로와 시돈은 베게니 지역에서 중요한 두 도시로 나란히 등장합니다. 에스겔서에서도 두로의 지혜자들을 언급한 바 있는데 그들이 지혜로움이니라 라는 표현은 냉소적 의미를 지닙니다. 3절에서처럼 두로는 요새를 건축하고 금과 은을 쌓으며 지혜롭게 굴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의 지혜로움은 소용이 없게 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두로의 특징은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라고 했는데 이 표현은 당시 두로의 상황과 잘 어울립니다. 앗수르의 공격을 5년과 13년 동안 버텼습니다. 두로는 그만큼 요새로서의 자연적 입지 조건이 좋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명성이 있더라도 여호와 앞에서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될 것입니다. 두로의 명성에는 요새뿐 아니라 금과 은도 포함되는데 여기서는 이것들이 티끌과 진흙과 같다고 가장합니다. 그러나 이런 엄청난 부의 축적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그것도 아무런 소용이 없게 될 것입니다. 4절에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라는 표현 앞에 보라 라는 표현을 함으로써 여호와께서 두로와 시돈의 정복하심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또한 지혜롭게 하고 있는 두로와 시돈의 군사적 요새와 재물이 더 이상 쓸모없게 되었음을 강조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두로를 심판하는 메시지는 흥미롭습니다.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시리니 라는 표현은 두로가 정복당하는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본래 두로는 육지에도 성읍을 두고 섬에도 성읍을 두어 좀처럼 공략하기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알렉산더 대왕은 주전 332년에 육지를 먼저 점령한 후 거기서 나온 건축 폐기물로 섬에 있는 성읍까지 연결해 두로를 멸망시켰습니다. 5절에서 8절은 블레셋 도시국가 아스글론, 가사, 아스돗, 에그론에 대한 언급입니다. 앞의 나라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와는 다르게 블레셋 도시국가들이 당하는 고통의 내적 심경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호와의 심판이 북쪽에서부터 유다에 가까운 나라로 임박하면서 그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커졌을 것입니다. 이 도시국가들은 지중해 연안에 위치한 도시들입니다. 지리적 순서의 원근에 따라 언급되는 순서가 결정되었습니다. 6절에 잡족은 아스돗이 다른 민족에게 멸망당하거나 쫓겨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만은 사람이 자랑하거나 영광을 돌리는 것을 가리킵니다. 여기서는 블레셋이 지금까지 쌓은 영광이나 자랑 모두를 가리키며 이것들을 끊겠다는 심판의 메시지를 뜻합니다. 여기서 단순히 교만은 마음의 상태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쌓은 구체적 업적과 관련됩니다. 블레셋의 업적은 그들을 교만한 상태로 몰아갔습니다.
7절은 온 민족의 심판과 더불어 구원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는 8장 20절에서 23절에도 밝혔듯이 열방이 여호와 앞에 나와 예배하는 장면과 일치합니다. 가증한 것은 우상에 바친 제물로 보입니다. 이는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바친 자들이 나누어 먹음으로써 이사에 낀 상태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거하리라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블레셋에게서 가증한 것을 제거함으로써 그들도 남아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결과를 보게 됩니다. 곧 블레셋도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임을 뜻합니다. 이는 하나님 자신의 백성뿐 아니라 온 민족을 구원하시겠다는 종말론적 메시지에 해당합니다. 유다의 한 지도자같이 되겠고 라는 표현은 블레셋을 구원하는 것을 점진적으로 그리고 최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죄와 우상을 제거하는 일, 그리고 남은 자를 두는 일, 이제 이방임에도 불구하고 유다에 합류하여 지도자까지 되는 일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이방인과 유대인의 경계는 무너질 것입니다. 8절에 여부스 족속은 산지에 살았으며 다윗이 쫓아내기 전까지는 예루살렘 성읍을 차지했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부스 족속은 유다 족속에 흡수되어 일꾼이 됐습니다. 여부스 사람같이 되리라 라는 표현은 여부스 족속이 유다 족속이 아니었으나 그들이 이스라엘에 흡수된 것처럼 블레셋도 이와 비슷한 운명이 될 것을 시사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 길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첫 번째 길은 스스로 힘과 지혜로 요새를 쌓는 두로의 길입니다. 이 길은 단기적으로 성공과 안전을 보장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모든 것이 허물어지는 파멸의 길입니다. 마치 눈앞에 보이는 모든 것을 붙잡으려는 허무한 몸짓과 같습니다. 두 번째 길은 하나님의 눈이 머무는 곳으로 돌아오는 블레셋의 길입니다. 이 길은 자신의 교만과 죄악을 인정하고 세상의 요새가 아닌 하나님을 유일한 요새로 삼는 길입니다. 이 길은 우리 모든 것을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바로 이 두 번째 길을 선택했다는 고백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모든 권력을 가진 왕이 아니라 겸손하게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 평화의 왕이십니다. 그분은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오셔서 가장 견고한 죄와 사망의 권세를 부수셨습니다. 그분을 나의 왕으로 모실 때 우리는 세상 어떤 힘으로도 허물 수 없는 진정한 요새, 곧 하나님의 보호 아래 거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눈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의지하는 요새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친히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하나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돌리고 그분 안에서 참된 평화와 안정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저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저희는 참으로 어리석고 연약하여 늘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두로와 같이 우리 힘과 지혜로 견고한 요새를 쌓고 그것이 영원히 우리를 지켜줄 거라고 착각했습니다. 명예와 부와 권력이라는 모래성을 쌓으며 그 안에서 참된 평안을 찾으려고 몸부림쳤던 저희를 용서해 주옵소서. 그러나 주님, 오늘 스가랴 말씀을 통해 저희 눈을 열어주셔서 이 모든 것이 얼마나 허망된 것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요새들이 하나둘씩 무너진 것을 보며 저희의 마음을 두렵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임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의 교만을 꺾어주옵소서. 저희가 쌓아올린 모든 허망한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왔던 것처럼 저희도 우리 죄악을 회개하고 오직 주님께로 돌이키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Return to me, says the Lord of grace.
아멘.
With open arms I wait in this place. Let go of shame, let go of pride. Come and walk by my side. Return to me, I am your light.